Nope. 아, Nope. 아이! <laughs> 이러면 망하면 돼. 나중에 뭐 나한테 야 철이야 하면서 막 이렇게 인사를 하더라고. 그럼 뭐 모른 척 할 수도 없잖아 또. 여전히 뭐 럼블 뭐야 블라디를 보면 뭐 저 말을 드네 이렇게 말하시는 거 보니까 잘하시는 분인가 봐요. 괜찮아. 나 top 안 와도 돼. top 혼자 할 수 있는데 이거. 근데 이게 오히려 내가 라인을 만들고 있는데 이게 방해할 수 있다니까? 이게 오히려 이게 좋은 그거일 수 있는데. 그 친구 오시네. 굿바이. 바로 플래시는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다. 여제! 아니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<laughs> 게임을 끝내면 안 되는 게 아니야. 이게 <laughs> 어쩌다 보니까 막 게임이 막 산으로 가고 있는데, 아니 이게 <laughs> 아니 내가 이게 솔킬을 따가지고 게임을 끝낸다 이런 마인드로 가야지. 이렇게 막 어영부영 이기면
Thank you.
딜교를 한 다음에 잡는 거랑 또 점화가 어차피 있어야 돼요. 그러기 전에 좀 약간 하드하게 이렇게 딜교하는 거지. 라인 다 밀었으면 그냥 일단 집 가고. 근데 나 이거 왜 <laughs> 청갑 왜 샀냐 이거. 아 상관없어. 청갑 사도 <laughs> 이러면 망하면 돼. 라인을 이렇게 확 밀고 가면 또 이제 또 내 차례가 또 돌아와요. 이렇게 천천히 무리하지 않고. 근데 한번 빨면 이제 견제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 반피, 딱 반피 이렇게 깎고 가만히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이게 서로 이게 지금이 제일 중요해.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있을 때 그래 이렇게.
이 뭔 개소리!
아이! 오이 대포를 막 가리네.
그래, 이렇게 점화를 빼는 거야 그냥. 오, 나이스. 점화까지 빼고 다 뺐잖아 방금 스킬. 완전 화려하네 이분. 아, 이거 <laughs> 나 이거 안 맞았으면 이거 땄다. 어이, 잘 피하네. 어우, yes. 망했다리. 아, 이러면 망하면 돼. 아, 여기서부터 왔네. 이게 사네. 그렇죠. 바로 컷. 아니, 이걸 풀을 쓰네. 아, 이거 나 이거 먹으러 가겠다. 그렇지! 바로 컷! 좋아. 바로 가는 거야. 딱 여기서 조냐 나오면 끝. 아니, 근데 그리고 이 블라디를 상대할 거면 솔직히 이 블라디 상대로 막 형 왜 텔 안 드냐고 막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, 아니 블라디는 있잖아. 어? 아, 이거 파란색 들어야겠다. 우리 팀한테 도움이 뭐야, 텔을 타가지고 우리 팀한테 도움이 주는 것보다 블라디를 찢는 게 우리 팀한테 100배 이득이 가기 때문에 후반에 도우러 가는 것보다 점화를 들어야 돼. 진짜 블라디 상대는 어쩔 수가 없어. 내가 웬만하면 내가 점화 안 드는데 블라디는 점화를 들어야 돼. 아우, 나이스하게 이렇게 궁을 아트하게 딱 피해주면서 딱! 하! 하, 뭐야. 좋냐? 어우, yes. 그렇지. 이거지, 바로. 이게 나야. 그렇지. 도망가는 게 좋아, 친구. 빨리 도망가라고. 뭐야, 이건. 이건 뭐하는 친구야? 아이! 컷! 바로. 끝나버렸는데? 자, 지나갑니다.
딱 돼. 다 딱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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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딱 돼! GG! 그렇지. 끝. 나쁘지 않아.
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!